안녕하세요, 네이트입니다. 프리미어리그 6라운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아스날과의 경기가 0대1 맨유의 패배로 끝이 났는데요. 지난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라이프치히를 상대로 5대0 승리를 거두면서 굉장히 좋은 상승세를 탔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쉽게 이번 경기에서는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아, 진짜 이놈의 팀은 어떻게 한 경기를 잘하면 한 경기를 못해. 계속 퐁당퐁당 거리고 있어. 맨유가 아스날을 이길 수 없었던 이유가 도대체 뭘까요? 경기 관람 후기 바로 들어갑니다. 아, let's go! 맨유는 라이프치히전에서 재미를 본 다이아몬드 442를 또 들고 나왔습니다. 미드필더진도 반더비크에서 브루노 페르난데스로 바뀐 걸 빼면 그대로였죠. 투톱으로는 래시포드와 그린우드가 섰습니다. 아니, 지난 경기 라이프치히전에서는 이 전술 진짜 잘 먹혔는데 왜 아스날전에서는 이 전술이 안 먹혔을까요? 똑같은 전술을 들고 나오는 것까진 좋았는데 너무 그대로 들고 나왔어요. 아르테타가 솔샤르의 전술을 정확하게 예측해버렸죠. 아스날은 3-4-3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는데 지난 첼시전처럼 요 지역 있죠? 이 지역에서 엄청난 압박이 들어와 버려요. 맨유가 여기서 빌드업해서 올라가야 하는데 그 기회조차 없애버린 거예요. 특히 토마스 파티와 엘네니의 움직임이 굉장히 완벽했습니다. 정확하게 포그바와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볼줄만 차단해버렸어요. 그러다 보니 다이아몬드의 윗꼭지점에 있어야 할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이렇게 수비 지역 앞까지 내려와서 아스날 수비 뒷공간 보면서 롱패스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구나 다이아몬드 442를 들고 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전반전은 사이드 공격에도 굉장히 취약했어요. 그에 반해 아스날은 이선 자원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공격에서 수비로 전환하는 속도나 수비에서 공격으로 전환하는 속도가 맨유의 2선보다 빨랐고 훨씬 유기적이었어요. 맨유의 약점인 사이드에서 뭔가를 만들어내려고 했죠. 사이드에서 사카의 움직임을 보면서 맨유의 뒷공간을 향해 패스가 들어왔고 반대쪽 사이드에는 윌리안과 베예린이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전반전은 맨유보다 아스날이 경기 주도권을 잡고 훨씬 더 위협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2선에서 주도권을 못 가져오니까 솔샤르는 후반전 시작과 동시에 기존 선수들로 전술 변화를 줬습니다. 경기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다이아몬드 442를 내다버리고 4-2-3-1 형태로 바꿨는데요. 투톱이었던 그린우드를 왼쪽 윙어로 돌려 세우고 왼쪽 윙의 포그바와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번갈아 가면서 배치했습니다. 아, 나는 요때까지만 하더라도 맨유 한 골 넣을 줄 알았다. 경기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요때 경기 흐름이 굉장히 좋았어요. 54분에는 매과이어의 아쉬운 헤더 장면도 나왔고 전반전과 다르게 포그바도 윙에서 탈압박 잘 해줬어요. 그런데 솔샤르가 기본 틀을 유지하면서 선수 교체를 했으면 좋았을걸.
여기서 급발진을 해버립니다. 61분에 프레드를 넣고 마티치를 투입하는데요. 프레드를 빼는 게 그동안 프레드가 많은 경기를 뛰기도 해서 휴식 차원의 교체도 있었지만 마티치를 투입하면서 후방 빌드업을 강화하려고 한 거거든요. 볼줄을 좀 더 확실하게 지켜서 주도권을 가져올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마티치가 투입된 후 아스날은 마티치를 압박해서 동선을 확 줄여버립니다. 이 역할을 누가 했냐? 75분까지는 라카제트가 해줬고 75분 이후에는 은케티아가 마티치를 졸졸 따라다녔어요. 이렇게 답답한 상황에서 포그바가 또 기가 막힌 페널티킥을 내주게 됩니다. 이 태클에서 저는 장현수가 떠올랐는데요. 이 장면을 볼까요? 여기서 윌리안이 돌아뛰는 베예린을 향해 패스를 하죠. 이 공을 걷어내기 위해서 포그바가 달려들었다가 베예린이 아주 영리하게 PK를 얻어냈고요. 저는 여기서 포그바가 공을 걷어내려고 발을 뻗은 거부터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윌리안의 패스가 맨유의 페널티 박스 밖으로 나가는 볼이었어요. 그러니까 윌리안은 사이드에서 안으로 들어오고 있었고 베예린은 안에서 사이드로 나가고 있었죠. 베예린이 공을 잡는 위치가 페널티 박스 밖으로 간 위치였기 때문에 포그바는 cutback으로 들어올 공간에 자리만 잡고 있었더라면 좋은 수비가 됐을 거예요. 근데 이걸 멍청하게 급하게 걷어내려고 했다는 겁니다. 아니, 이거 포그바가 베예린 못 봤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베예린이 PK를 잘 만들어낸 거지 포그바가 못했다는 생각은 안 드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확실한 건 포그바가 베예린이 돌아뛰는 걸 봤다는 겁니다. 그것도 아주 잘 봤어요. 포그바가 돌아뛰기 전에 뒤로 돌아가는 베예린을 흘끗 보고 움직이는 건데요. 자기가 베예린보다 빠를 줄 알았나 봅니다. 그냥 애가 너무 느려. 인터뷰에서도 포그바가 자기의 실수 인정하면서 베예린이 나보다 빨랐다, 그런 멍청한 PK는 내주지 말았어야 했다 라는 인터뷰를 했죠. 이렇게 후방 빌드업에 문제가 생기고 뜻하지 않게 실점까지 해버리니까 솔샤르는 중원 기동성을 올려보려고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빼고 반더비크를 넣었어요. 그리고 골냄새 잘 맡는 카바니도 투입했고요. 근데 이걸 또 아스날이 카운터를 쳤습니다. 반더비크가 들어오니까 두 줄 수비를 세워서 상대 기동성이고 나발이고 숫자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가 버려요. 아르테타는 아예 오바메양도 빼버리고 무스타피까지 넣는 정성을 보여줍니다. 이러니까 또 창의적인 패스가 필요한데 아까 브루노 페르난데스 빼버렸잖아요. 그냥 노답 된 겁니다. 솔샤르의 용병술이 아르테타의 대응에 처참하게 그리고 완벽하게 막힌 겁니다. 이 경기를 본 맨유 팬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포그바 아웃. 이 새끼랑은 완전히 끝이야. 솔샤르 나가. 카바니는 완전 돈 낭비야. 맥과이어 나가. 전혀 쓸데가 없어. 매번 계속 우리는 전술적으로 잘 짜여 있고 더 잘 준비해온 약팀한테 깨져.
1년 반 동안 솔샤르는 베스트 11도 몰라. 심지어 제일 나은 포메이션도 뭔지 몰라. 아, 이건 진짜 진심이 담겨있다. 솔샤르와 포그바가 있는 한 우린 절대 이길 수 없어. 솔샤르는 현명한 감독은 아니야. 만약에 솔샤르가 이기면 그건 운이 좋아서 이기는 거야. 솔샤르는 맨유에서 그 어떤 것도 해낸 게 없어. 축구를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포그바는 이 멍청한 짓거리를 하기 훨씬 전에 교체됐어야 했고 이미 포메이션도 바꿨어야 했어. 솔샤르 빼고 다 알잖아. 솔샤르는 우리가 골 넣어야 하는데 브루노 페르난데스 빼고 마티치를 공격형 미드필더로 쓰는 사람이야. 자, 이렇게 맨유가 아스날에게 패배한 이유를 좀 살펴봤는데요. 어떻게 올드 트래포드에서 4경기를 했는데 승점이 1점밖에 안 되냐. 아무튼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아직 시즌 초반인데 벌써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못 나갈 생각을 하게 되네. 아닌가? 이거 챔피언스리그에선 잘하고 있으니까 혹시 몰라요. 파리 생제르맹도 이겼는데 바이에른 뮌헨이라고 못 이길 거 있나? 아무튼 솔샤르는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를 챔스에서 우승을 해서 나가려고 하나 봅니다. 끝!